안녕하세요. 강북다인치과 교정과입니다. 오늘 받으신 장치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받으신 이투 케이스를 열어볼게요. 박스 안에는 착용 순서가 적힌 투명 장치와 장치 케이스, 그리고 주의사항이 들어있어요. 오늘 끼고 가신 장치부터 순서대로 적어드린 날짜에 맞춰 착용해주세요. 장치는 먼저 앞니부터 맞춰 끼우고 어금니를 끼웁니다. 씹는 면을 꾹꾹 눌러 끝까지 들어가게 해주세요. 특히 버튼이 있는 경우 치아와 장치의 버튼 위치를 잘 맞춰서 껴주세요. 새 장치를 착용하면 이, 삼 일은 치아 이동으로 인한 통증이 있는 것이 정상입니다. 많이 불편하면 진통제를 드셔주세요. 장치를 제거할 때는 어금니 안쪽으로 손을 넣어 한쪽씩 제거합니다. 한 번에 제거하려고 하면 장치가 변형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장치는 반드시 케이스에 보관해주세요. 휴지에 싸놓고 분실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장치는 주방세제를 이용하여 찬물로 부드럽게 세척합니다. 치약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치약으로 닦을 경우 장치가 마모될 수 있습니다. 또한 뜨거운 물로 세척하게 되면 장치가 변형되기 때문에 반드시 찬물을 이용해 주셔야 합니다. 장치를 착용한 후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 마지막 장치를 착용하시고 병원에 내원해 주세요. 기존 장치는 버리지 마시고 보관하셨다가 장치가 망가지거나 분실하셨을 때 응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 간격을 꼭꼭 맞춰 내원해 주세요. 교정 결과에 영향이 있습니다. 장치가 변형되거나 분실하는 등 문제가 발생되면 즉시 병원으로 연락주세요. 티 안 나게 예뻐지는 디지털 교정 강북다인치과와 함께해요.